저희는 이제 다낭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고 호이안으로 넘어갑니다. 호이안으로 넘어가서 밤까지 이곳저곳 좀 누비고 다닐 예정입니다. 좀 짧기는 한데 그래도 최대한 이곳저곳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다가 반미를 먹고 가려고 합니다. 마사지 받기 전에 반미 딱 하나씩 먹고 갑시다. 반미를 이렇게 숯불에 구워가지고 먹습니다. 반미 먹습니다.
바쁜 현대인은 빨리 먹고 가야 되거든.
12시 반에 픽업을 불러놨는데 지금 12시 5분입니다. 그래서 일반 레스토랑에는 못 들어가고 이렇게 로컬 노상에서 반미를 먹습니다. 근데 맛있네요.
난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그래?
응.
맛있네요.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서 맥주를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먹어도 되냐니까 먹어도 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얼음컵까지 또 챙겨주네요. 까머이.
여기 계란 후라이 넣어주는 노점 있다.
맛있어. 맛있어. 반미는 기본은 다 하나봐. 두 번째는 간단하게 묵을 호텔입니다. 반나절 묵고 오늘 밤에 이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호이안의 쌀국수 맛집이라고 합니다. 도착!
근데 왜 빨간 거 안 써?
어? 전통 쌀국수 있어요. 오, 맛있겠다. 가만. 맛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요렇게만 찍어가지고 먹어야겠다. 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얼큰한 게 진짜 맛있다. 뭐 하세요?
이거 주려고요.
아, 곱창 나 사주기요? 오, 게이득. 호호. 오. 다 됐어? Thank you, come on. 호이안.
심카드 많이 쓰더라, 여기는.
오호.
호객인지 모르는 거죠.
호이안.
이거 건너가야 돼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노점상. 저쪽이 메인 거리인가 보다.
그런가 봐요. 근데 이제 돈 뜯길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예, 아마도요.
스파 이거 뭔 배야?
17년 이런 추천하는
뭐?
아니다.
모빌. 저거 농 모빌이다. 귀엽다.
좋네. 맞네, 뭐가? 아, 여기 티켓이 있네요. 왜? 한번 구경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얼만데?
얼마 나오는
Excuse me, how much this?
12만 동 한 사람당.
12만 동? 6,000원씩?
아씨, 많이 내네.
어? 한번 쭉 돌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아, 그러니까.
여기 있어? 12,000원. <laughs> 12,000원 없어서 우리 돌아가요. 저 삥이었어요. 아, 저렇게 해서 방금 이제 삥을 뜯는다고 합니다. 아, 중간에 그냥 카페 간다고 하고 돌아가면 되는데 안에 문화재 요금을 받나봐요, 저희한테. 저희는 그걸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돌아갑니다. 들어왔습니다. 여기 앞에. 여기서 소원배 타는 거지.
예.
오,
하는 곳이 아마 저쪽에 있어요.
좋네.
이게 밤이 되면은 여기 배마다마다 불이 들어와서 엄청 예쁘대.
오, 소원배 타러 이따가 고고싱. 귀여운 티가 있습니다. 로켓맨. 로켓맨 반미. <laughs> 귀엽네. 역시나 언제나 어디서나 노스페이스 파타고니아.
진 않은데.
오, 소원배 타는 곳입니다. 우리는 시간 맞춰서 타야지. 한 6시 반 정도에 타면 된다 그랬지.
응. 반쯤 해가 지기 시작해서 그때가 예쁘.
인생. 오, 가볼까요? 사람 진짜 많다. 반대편에. 여기 뭐 낚시하고 있는데? 저 뒤쪽이 그 문화재인가 그건가 보네.
그런가 봐.
길이 안 보쥬?
이쪽에서 사진 찍을까?
가자. 소원배 준비 중입니다.
여기 4시 반부터 시작이래.
4시 반?
소원배가.
같이 가. 멋있는데? 오, 호이안.
그래서 호이안은 무조건 밤이라고 하나 봐.
아, 17만 동. 오케이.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거 1만 동에 깎아서 샀습니다. 처음에 5만 동 불렀는데, 씨. 여기 완전 야시장이네요. 좋네요. 뭐, 띵띵띵띵띵띵. 와우. 똑같아, 선짜의 야시장이랑. 근데 훨씬 더 길고 큰 것 같아, 여기 부분이. 갑자기 들어선 거리. 귀엽다 여기. 쟤야 괴롭히지 마. 되게 괴롭힌다. 야, 댕댕이. 댕댕이. 오, 갑자기 숙소가 앞에 훅 보여가지고 소원배에다가 소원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숙소에서 좀 쉬다가 나가야겠어요. 호이안. 어쪽 방향일까요?
여기요.
<laughs>
우리 가까 이렇게 가다가 아, 여기요.
맞아. 맞아요.
여기요.
자, 저희는 어디 갑니까?
진짜.
소원배 띄우러 갑니다.
잠깐만.
소원배에다가 요거저거 다 적었어. 뭐라?
소원배 만동.
만동? 뭐 적었어?
베트남 짱.
베트남 짱 적었다고? 난 호이안.
호이안.
호이안 적었어요.
호이안도 있어요.
응, 다 적었어요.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비행기 사고 안 나고.
근데 오늘 비행기 그 뭐야, 베트남 향하던 비엣젯 회항했대.
비엣젯.
제주공항에 내렸대.
오.
아, 이게 말이야?
광고야.
제발 조심히 집에 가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호이안.
이안. 바로 앞이 야시장입니다. 오, 나이스. 소원배 띄우러 가자. 구운 바나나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 구운 바나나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입구 쪽에 있는데 한번 맛이나 보자.
One banana.
One banana. 오, 구운 바나나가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맛있겠다. 오, 오, 괜찮은데? 이거 얼마야?
How much?
아마 4만 동.
4만 동.
4만 동? 2,000원?
잡아주세요.
한번 먹어봐요. 오, 맛있겠다.
약간 팥빙수 연유 냄새가 나. 어때요?
그냥 밥에
이게 뭐야?
그냥 찹쌀 넣은 느낌이야.
이거 왜 먹어?
찹쌀 뭐야 이게? 뭔 맛이지? 응? 응.
누가 맛있다고 그랬지?
내 소원배. 내 소원배.
와, 소원배 장난 아닙니다. 와, 소원배 줄입니다.
내가 사올게, 여보.
줄이 많아요. 사왔어?
잠깐만.
17,000동?
예.
잘했어요.
정찰제. 17만 동.
아, 17만 동?
3명까지는 17만 동이고.
와, 아. 야, 사람이 진짜 넘쳐납니다. 아, 여기 이렇게 입구들이, 탈 수 있는 입구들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아, 줄은 금방 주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네. 고프로가 어두운 데서 못 잡아서 그렇지. 아, 진짜 사람 많다.
핸드폰으로.
오, 갑니다. 오케이. 발 조심. 가만. 응, 가만. 오, 오, 부딪혔어.
까마이. 아, 너무 좋은데요?
갑니다. 저 이동합니다. 진짜, 아, 라이프 자켓. 일단 이거 찍으면서 라이프 자켓도 있습니다. 오, 좋다.
아, 이거 자켓.
와, 미쳤다. 소원배입니다. 소원배입니다. 소원 띄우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고 효선이랑 나랑 행복하게. 소원 건강하고 로또 1등! 로또 1등! 바이바이. 소원 비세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비행기 사고 안 나고 행복하고
<laughs> 로또 1등. 소원 빌게요. 빌었어요. 바이바이. 오, 오, 나이스. 호이안.
호이안 포토존이에요.
호이안 포토존 호이안.
여기서 잠깐 멈춰주나 봅니다.
오, 여유 있구만.
호이안.
호이안 또 지나가요. 도착입니다. 가시죠. 오케이. 앉으래. 소원 이렇게 <laughs> 채우네 여기는.
아, 배 안 타면?
오케이, 가자. 오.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 자, 하나, 둘, 셋. 얍. 이쪽 끝쪽인데 여기는 약간 먹거리들이 많네요. 나 어제 먹은 그 crayfish들 개 많네. Crayfish.
가지고 있어. 맛있겠다.
아니 왜? 반새우를 찾아라.
반새우.
반새우. 호이안에 반새우. 드디어 마지막 반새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반새우.
반새우랑 그다음 쌀국수랑 이게 고수에 먹어봐야 돼.
고수.
이제 여행의 끝이 보입니다.
아쉽다.
다시
반새우 더 먹어야 되는데.
내가 한국 가서 반새우 해줄게. 기다려.
반죽 쌌어.
가만. 오, 됐다. 응? 오, 쌀국수 일반다. 볶음밥도 나왔습니다. 볶음밥엔 쌀국수. 또 하나는 반새우. 아, 나이스. 아, 볶음밥 진짜 맛있고 쌀국수 진짜 진짜 맛있고 이제 반새우 먹어야 됩니다.
쌀국수 나온 지 한 10분 만에 고수를 갖다 줬어.
고수를 진작 줘야지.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와, 다 먹어가는 중에 이렇게 서비스를 줬습니다. 맛있다고 하니까 역시 직원도 우리 먹방을 알아본 거야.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과일. 모든 일정 마무리하고 저희는 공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 짐 검사하는데 신발 벗고 들어옵니다.
1시간 좀 더 걸린 것 같다.
베트남은 짐 검사할 때 신발을 벗고 검사한다. 그리고 캐리어 자랑하다가 자빠진 김효선 씨입니다.
저요?
사람들 다 쳐다봤어요.
여보가 그랬겠지.
뭘?
자빠진 거.
<laughs> 손목 괜찮아요?
<laughs> 무슨 소리?
아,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한 몇 시간 남았죠?
2시간 반.
2시간 반 정도 대기를 합니다. 1시간이 delay 돼가지고 여기서 조금 푹 쉬다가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Let's go 한국. 마지막은 공항에서 이렇게 먹고 갑니다. 버스 기다리는 동안 집 가면 밥 안 먹어요.
이번 베트남은 진짜 재밌었습니다. 먹을 거 다양하게 먹고 바나나 이런 데는 많이 경험을 안 했는데 경험 안 해도 될 정도로 너무 재밌게 놀았습니다. 베트남 재밌다. 다음에 나트랑. 이번 여행 베트남 여행 끝. 안녕.